네. 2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3차, 4차 이렇게 될 수 있게끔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경기 준비가 되면 가겠습니다. 갑니다. 자, 갑니다!
Nuclear launch detected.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이시는 한시 테란 최호선 선수고요.
네.
그리고 7시 프로토스 윤용태 선수예요.
자, 1시 테란 최호선, 7시 프로토스 윤용태입니다. 맵은?
투혼이요.
네, 투혼이요.
네.
자, 벌써 최종전이에요. 1시간 만에. 오늘은 뭔가 초고속으로, 예, 경기가 진행되고 있고, 자, 게이트 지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호선은 주특기가 배더비거든요. 네, 배더비 가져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역시 입구 쪽에 barracks
네, 위치를 보니까 barrack 더블인 것 같죠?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또 최종전이고 이 두 선수 중에 한 분은 8강에 진출을 하기 때문에 자, 과연 어떠한 경기 결과를 보여줄지. 자, 피스메이커님 감사합니다. 자, one gate에서 cybernetics 올려주고 있고요. 가스 채취 들어갔습니다. 윤용태 정찰은 가로 방향 쪽으로 먼저 해주면서 플레이 해주고, 최호선 같은 경우는 일단 one barracks에서 바로 command 가져갈 것 같습니다. 자, command 지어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일단 윤용태가 이 barrack 더블을 본 뒤에 과연 어떤 그 판단을 할지가 중요한 거죠.
네, 최호선 선수는 아직까지 마린을 안 찍고 있어요.
예, 과감하게 째는 겁니다, 이게. 예, 서플도 짓고 SCV 꾸준히 찍으면서 가스까지 짓고 마린 찍는, 예, 거죠.
윤용태 선수는 zealot을 찍었나요?
네, 찍지 않았죠. 네, dragoon 그리고 사업까지만 눌러줬고 이제 파악을 했기 때문에 거기다 대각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하겠죠. 멀티를 따라갈지 혹은 tech를 따라갈지 tech로 승부를 볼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자원을 좀 남기는 거 보니까 마당을 따라갈 것 같습니다. 앞마당 따라갈 것으로 보이는 윤용태. 근데 자원이 좀 지금 남았어요. 이거는 실수입니다. 400에 딱 지어야 되는데 윤용태 선수가 500에 nexus를 지었어요.
네, 아무래도 지금 probe가 marine한테 점사를 당했는데 그것을 어떻게 살리느라고 잠깐 늦어졌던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못 봤나 보네요. 네, marine 1kill.
네.
자, factory 올라가고요. 최호선 선수. 그러면서 robotics 올라가는 윤용태. 야, 이거 입구 쪽 probe로. Probe가 1kill을 기록했네요. 저거 probe요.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지금 nexus를 봤기 때문에 대충 알 수가 있겠죠.
네. 네. 헉! 와!
와!
제방님 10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통큰 팬가입을 해주셨네요, 진짜.
네, 감사합니다, 제방님.
네. 여러분도 붙여야 되죠? 네네.
그렇죠.
서현지 화이팅!
아, <laughs> 아니에요.
이건 연지 씨한테 붙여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laughs> 네.
역시 서현지의 인기는 제가 스포타임즈를 보면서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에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최호선 build는 one fac one star네요. 야, 아카데미 주면서 one fac one star 지어졌고요.
네.
윤용태는 네.
감사합니다, 제방님.
하트까지 붙여주셨네요.
네, 가끔 붙이는데, 원래.
그래요?
네. 아, 제 방송 보시던 분이구나.
자, 일단은 two gate에서 드라 생산하면서 사업 돌리고 그리고 옵저버 생산 중에 있습니다. 윤용태 선수. 자, 윤용태 선수 진짜 build가 지금 조금 애매해졌죠. 예, triple을 가져가기도 좀 가져갈 생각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최호선은 와, 굉장히 잘 쬐습니다. 이거는 dropship 쓰면서 업테란하고 최호선이 제일 잘하는 옵저버 끊기 플레이 하면서 경기를 가져가겠다. 원팩 원스타의 장점이 하시는데
그러고 보니까 진짜로 윤용태 선수가 빨간색이네요, 자막이.
이렇게 하면 되지. 네. 자, Vulture 왔다 갔다 하고 있고, one fac one star 하면은 네, one fac one star. 자, 이거 들키지 않는 게 중요한데, 야, 이거 애매하네요.
네, dropship. 옵저버 봤을까요?
진짜 애매하네요. 이거 근데 봤다. 아, 봤다? 본 거 같습니다. 네, 본 거 같습니다. 애매했는데 본 거 같습니다. 왜냐면은
네, 우선 dragoon들은 배치가 돼 있죠?
예, 배치가 돼 있죠, 완전. 아, 봤어요. 완벽히 봤습니다. 배치를 정확하게 시키고 있어요, 윤용태 선수가. 자, 이러면서 factory 3개까지 늘려주고 있고요.
본진 쪽으로 들어가지만,
아, 이거는 지옥이거든요.
아, dropship!
와, 야, 근데 방금 Vulture 진짜 잘 태웠습니다. 정말 이렇게 누가 손잡아주듯이 위에서 이렇게 끌고 올렸어요.
네.
살렸어요, 이거를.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dropship이 살아있기 때문에 윤용태 선수 입장에서는 신경이 쓰일 거고요.
네, dropship 한 번 더 9시! probe는, 네.
자, probe 한 개 잡고요. 자, 여기서 좀 더 2kill 빼야죠. two dropship을 쓰면서 이제 플레이를 해주는 거죠, 최호선은. 이러면서 업그레이드. 그리고 factory 5개까지 늘어나고요. Starport가 빠르기 때문에 science facility를 빨리 지을 수가 있잖아요.
뭐라고요, 방금?
저도 모르겠네요.
<laughs> 네, 정확히 말해보세요.
아이, 안 돼요.
<laughs> 네.
두 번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예. 그거를 <laughs> 빨리 지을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업그레이드를 빨리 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5factory. 자, two dropship입니다. 4탱크 출발하고요. Vulture와 함께 4탱크를 계속해서 그러면서 3시까지. 일단은 콩고, 저한테 콩고 출신이라는데요. 콩고 민주공화국 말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4탱크 siege mode 하고요. 자, 좋은 자리를 점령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좋은 자리를 잡았지만 셔틀을 통해서 양 선수가 역시 만만치 않아요.
아우, 셔틀. 예, 셔틀 좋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자, dropship이 boosting 살았어요.
Dropship! 살았어요.
예, <laughs> 살았어요.
그러면서 3시 command를 가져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3시 command 가져가면서 이런 플레이가 나오는 거라서 이거 최호선이 지금 당장은 탱크가 좀 부족해 보이긴 하지만 이 dropship을 잃지 않으면서 수비만 된다면 이거 최호선 상당히 좋은 그림이죠. 그리고 facility를 왜 좀 안 짓나요? 이거 최대 장점인데 starport가 빠른 테란에. 네, 아, 여기 있네요.
네. <laughs> 이번엔 포실리 어디 full name을 한번.
예, 예. 리티요. 네, 리티를 지었네요.
<laughs> 네.
여기다가. 네, 오팩토리에서 <laughs> vulture를. 가끔 보면은 여기 계신 분들이랑 비슷해요. 저를 놀리는 걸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죠?
그런 건 아니고.
네. 자, 일단 vulture 움직여주면서 또 한 번 two dropship. 아, 연지님도 성진님 까면서 스트레스 푸는 거야.
<laughs>
아, 정확하네요.
지금 프리제님은 성재님 까면서 스트레스를 푸시나 봐요. 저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 보니까.
그런가요? 네.
네.
자, siege tank 3기.
네. 오.
야, vulture를 실어 나르면서, 아, 근데 여기 너무 좀 좋지 않은 위치에 실어 날랐습니다. probe가 비비면서 너무, 예, 비비기 좋게.
네. 좀 계속 우왕좌왕했죠.
예, 그렇습니다.
vulture들이.
이렇게 되면은, 자, factory 6, 5개, 그리고 2일업 찍어줬고, 2일업 찍어줘야 되는데 또 안 찍었네요. 최호선이 뭔가 하나씩 놓치고 있습니다. 자, 2업 찍어야죠, 최호선. Starport 류의 테란한테 가장 좋은 점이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그러니까 starport를 짓고 science facility를 짓고 플레이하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최호선은 그 장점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꾸 하나씩 까먹네요. 이건 실수입니다, 무조건. 자, 업테란 하면서 플레이 해주려는 최호선인데 facility, 아니 자꾸, 아, facility가 왜 자꾸 입에 붙지 이제 또?
네. Two dropship 또 한 번 9시.
네. 네, 9시 4탱크예요.
네, 근데 눈치를 챘죠. dragoon들이
네, dragoon들이 오면서,
올라오고 있죠. 근데,
와, 근데 진짜 dropship 잘 살리네요, 최호선.
네.
네, 진짜 dropship을 지금 너무 잘 살리고 있어요. 이게 최호선이 이런 플레이를 하면서 가져가는 이득이 뭐냐면요.
지금 3시를 안정화를 시키고 있죠.
예, 그쵸. 그리고 6시를 또 굉장히 늦게 먹게 했잖아요.
그렇죠.
예, 이런 플레이는 테란과 토스가 같은 멀티를 갖고 있게 되면은 무조건적으로 테란한테 유리합니다. 다만 하나 단점이 있다면은 탱크가 좀 부족한 거.
네? 방금 뭐라 그랬어요?
저 왜 이러죠 오늘?
단점인지 장점인지 좀 헷갈렸어요. 단점? <laughs> <laughs> 단점이에요, 장점이에요? 정확히 말하세요.
혀 마비됐는데요. <laughs> 네. 자, 제가 봤을 때는 테란이 유리합니다. 이거를 뚫리지만 않는다면요. 네. 뚫리지만 않는다면 테란이 유리해요. 근데 공이업이 느리다는 건 진짜 너무, 예, 아쉽네요. 최호선이 진짜 훨씬 더 유리한 그런, 오, 이거 왜 zealot이 마인을, 예, 끌고 들어갑니까? dragoon한테. 자, 문제는 최호선이 이제 dropship 쓸 수 있는 타이밍은 지났다. 조금씩. 그리고 dropship을 쓰기에 좋은 포지션은 뭐냐? 프로토스가 스타팅 지역을 먹을 때 가장 dropship 쓰기가 용이한데, 일단은 dropship을 스타팅을 먹지 않고 6시를 먹어줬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vessel 모아주고 있네요, 이제는.
그렇습니다. vessel 생산 들어가 있고요. 자, 최호선 같은 경우는 vulture를 지금 계속해서 소모하는 이유는 뭐냐면 탱크를 찍을 시간을 버는 겁니다. 그리고 팩토리도 늘리고요. 자, 방어 완료됐고요. 최호선. 자, 센터 쪽 소수의 탱크지만 일단 좋은 자리를 잡으면서 조금씩 치고 나가고 있고요.
네, 윤용태 선수는 저렇게 유닛 돌려주고 계속 압박, 어떻게 보면 압박을 해주면서 자신의 멀티를 안정화를 시키고 있네요.
윤용태는 네. 그렇습니다. 오!
탱크!
네, 한 3개 정도 잡힌 것 같죠?
아, 네.
그러면서 정면 들어갑니다. 탱크가 얼마 없으니까. 자, zealot 쏟아 부으면서 이거 들어갈 만한데요? 아, 안 되네요. 네, 들어가면 안 됩니다. 윤용태. 자, 일단은 윤용태는 계속해서 본인이 원하는 좀 시나리오가 이제 흘러갈 수 있는 게,
네, 6시도 먹고 지금 5시까지 네, 멀티를 피고 있죠.
그렇죠. 예, 5시까지 또 피고 있고, 윤용태는 templar를 쓰면서 arbiter까지.
네. 한번 들어갔는데요?
자, 들어갑니까? 이거 그냥 스톰의 그 효과를 최대한 발휘해서 이득을 보겠다라는 생각인데, 이거 효과 좀 보고 있죠?
네. 네, 지금 탱크가 하나밖에 다 죽었어요.
네, 위쪽에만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야, 이러면은 윤용태가 아주 좋아지죠. 자, 그리고 정면 쪽까지 압박만, 예, 압박만 해주고.
네. 지금 EMP 업그레이드가 아직 안 됐나요?
아, 예, 아직 안 됐네요.
네,
예, EMP가 아직 안 됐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최호선은 탱크 여태껏 간신히 모아놨는데 탱크를 또 다시 모아야 되는 상황이 왔잖아요. 자, 시간이 점점 윤용태 편으로 가고 있습니다. 스캔 찍어서 확인했는데 이 templar 압박도 상당하고요. 이제는 arbiter가 또 추가됐기 때문에 점점 질 좋은 병력으로 오게 됩니다.
Command를 지금 옮기고 있는데 5시 쪽으로 이미 윤용태 선수가 차지를 했죠.
네, 그렇습니다. 이미 윤용태가 자원을 먹고 있어요. 자, 최호선 어쩔 수 없이 자리를 잡으면서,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자리 잡으면서 경기를 길게 200, 200 싸움 계속하면서 경기 길게 가져가야 되죠. 그리고 반대로 윤용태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이 딱 되면, 이제부터 리콜, showtime 혹은 stasis field 쓰면서 정면 뚫어주는 여러 가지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 자, 최호선은 자리 잘 잡아야 돼요. 자, 업그레이드. 와, 이 dragoon 제가 우연히 클릭했는데 15kill이나 있습니다. dragoon이.
지금 다른 dragoon을 클릭했는데 7kill이에요.
네. 네, 오, kill수가 다 엄청, 많습니다. 이거는 뭘 의미하냐면 굉장히 오래 살려뒀다.
네.
네, 그런 거죠. 네, 진급해야겠죠, 진짜로. 자, 리콜에 대한 대비가 좀 너무 안 돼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리콜인가요, 이거? 리콜인가요?
아!
들어갔어요. 예.
네.
예약 리콜이기 때문에. 아, storm까지. 자, 이러면서 테란이 나옵니다. 아래로 그냥.
네.
네. 오, 이거 싸우는 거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지금 이렇게 싸먹히면 안 돼요, 윤용태 선수도.
그렇습니다. 자, 게이트가 아직 많이 늘어난 상태는 아니라서 양쪽에 윤용태도 병력 좀 잘, 지켜내야 되고, 일단은 3시에 있는 일꾼은 좀 많이 잡기는 했습니다. 일꾼은 많이 잡았는데, 오, 병력이 생각보다 좀 많이 좀 잡히고 있어요. 윤용태도. 자, siege mode 하면서, 자, 남은 병력 정리하면서 이거 바로 5시 쪽으로 가면은 이거 윤용태도 피해 좀 볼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내려갑니다. 바로 최호선. 자, 일꾼이야. 이제 본진 쪽에, 그렇죠. 본진 쪽에 많고, 남는 일꾼들이 있고, 어? 아니네요. 일꾼이 너무 없는데? 아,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 게,
최호선 선수가 지금 먹고 있는 자원이 없는 거죠. 일꾼 혼자서요.
아, 와, 이러면은 돈이, 아, 그러네요.
네.
돈이 안 올라갑니다. 최호선. 45원에서 멈췄어요.
지금 이 유닛 가지고
네.
무언가 윤용태 선수의 멀티를 다 끊어줘야 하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그러나 윤용태가, 아, 최호선이 지금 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네, 우왕좌왕해요.
네.
자리를 잘 잡아야죠, 최호선 선수.
아, vessel 이거 왜 잡히지 않아도 되는 vessel 잡혔고요. 자, 추가적인 이거 command 내려서 빨리 일해야 되고 병력도 빨리 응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윤용태 선수도 빨리 막으러 와야죠.
그렇습니다. 윤용태 6시 쪽에 병력 들이대면서 예, 막을 준비하고 있고요. 윤용태도 조심해야 됩니다. 여차하면은 그냥 6시 주고, 예.
네, 일단 6시는 줄 생각인 것 같네요.
그렇죠. 최호선 병력 빨리 다 합쳐야죠.
근데 지금 최호선 선수가 일꾼이 없는데요.
그러니까요.
네.
일을, 아, 여기 앞마당에 많이 붙어 있는데, 예.
아, 가스에.
일해야죠. 지금 돈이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 최호선.
자, 앞뒤에서 윤용태 선수의 유닛이,
네. 근데, 정면 쪽에 있는 거 올리는 거는 그닥 좋은 판단은 아닌 것 같은 게, 아, 뒤쪽에 근데 병력이 워낙 많네요, 윤용태가. 아, 워낙 많습니다, 윤용태의 병력이. 자, 막히죠. 이러면은 최호선의 병력이 몰살당했습니다. 이야, 막혔어요. 아, 최호선이 뭔가 아쉬운데요, 이러면.
네. 지금 유닛이 없네요, 최호선 선수가.
그렇습니다.
3시 쪽에 방어할 수 있는 유닛도 적어 보이죠.
네, 저거 확실히 적어요. 예, zealot들에 의해서 스플래시 데미지에 의해서 탱크가 줄어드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손해를 보는 거고요, 테란 입장에서는. 반면에 어쨌든 일꾼은 별로 없지만 5시 돌아가고 있고 9시 또 돌아가고 있잖아요, 프로토스는. 자, 최호선한테는 너무나,
12시 아비터.
자, 리콜이 무서워서, 예, 들었는데, 자, 멀티를 한 군데라도 좀 제대로 지켜야 됩니다, 최호선은. 자, 자원이 없어서, 예, 팩토리가 많이 놀죠, 지금. 팩토리가 계속 놀고 있습니다. 자, 최호선 스캔 뿌려가지고 자원 상황 체크를 했는데, 아, 5시 돌아가는 거 보고, 아, 이거 힘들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지 않을까, 예, 생각이 드네요. 경기 끝나고 200개 쏘면 재박 오빠라고 불러주시나요? 네, 재박 오빠. 제가 언제든 불러드릴게요, 오빠. 들어오세요. 200개 들어오세요. 네. 자, SCV 계속해서, 예, 3시 쪽에 <laughs> 붙었는데.
네, 윤용태 입장에서는
아, 네. 윤용태 선수 유닛 많아요. 지금 센터에 보시면은.
그렇습니다. 윤용태 입장에서는 사실은 셋이만 어떻게든 밀어내게 되면은 이제는 희망이 없죠.
네, 아비터.
아, 자, 여유 있어요. 야, 그러면서 리콜인가요?
아.
자, GG!
네.
이렇게 돼서 8강에 윤용태 선수가 합류를 하게 됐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경기 결국은 일단 김정우 선수 전 시즌 우승자답게
네. 김정우 선수가
네,
전승으로 올라간 거죠.
그렇죠. 네, 손쉽게 올라갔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조금 더 치열하게 펼친 최호선과 윤용태의 경기는 윤용태 선수가 8강 진출을 성공을 했습니다.
네. 야!
와! 대박이 오빠! 대박이 오빠!
아, 이재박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열혈되셨어요.
네.
네, 이러면 강제로 정모해야 되는데.
우리 열혈 정모할 거거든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일단은 빠르게 저희가 오늘 경기 준비했던 경기 저거 뭐야 요약해드릴게요.
네. 별 하나 근데 어디 가셨나요?
떨어졌네요.
네.
네, 자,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요약해주세요.
자, 일단은 첫 번째 경기였죠. 김정우 선수 대 박상현 선수의 경기. 김정우 선수가 승리를 거뒀고요. 그리고 두 번째 경기 최호선 선수가 승리를 거뒀죠. 이렇게 돼서 김정우 대 최호선 승자전에서 만났습니다. 그런데 김정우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김정우 8강 진출. 그리고 패자전은 박상현 대 윤용태가 만났는데요. 박상현 대 윤용태 만났는데 박상현을 윤용태가 프로의 무서움을 보여주면서 윤용태가 승리. 그리고 최종전으로 가게 됐죠. 그리고 최종전에서는 윤용태가 최호선을 꺾고 윤용태 8강 진출입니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꼭 새겨 들으세요. 내일은 7시 반입니다. 내일 경기는 7시 30분이에요. 김명운, 김윤중, 변형태, 김성현입니다. 또 어떤 빅매치이기 때문에 내일 이 경기 많이들 참관해 주시고요. 이제 이걸로 키겠습니다. 네.
그래요.
자, 내일 꼭 많이들 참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네,
대박님 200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네. 네. 아이, 고맙습니다. 별 버리지 않았어요. 여기 있어요. 네.
네. 자, 너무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내일 제가 또 여장을 해야 되거든요. 반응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좀 상황을 보고 했다가 지었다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으악, 눈갱. 예, 더러워. 저도 벌써부터 두려운데요. 일단 여러분들, 네, 여장하면 연직급 미모 되나요? 하시는데, 여장에서 연직님 미모 정도 되면 여자로 살지 왜 이렇게 살겠습니까? 안 그런가요?
어.
두려워, 너도 더러워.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쨌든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이고요. 내일 7시 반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7시 반에 또 재밌는 경기잖아요, 이거. 네, 그렇죠.
그렇죠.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또 수고하셨고요. 네, 재밌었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좀 아쉽네요, 저는.
네.
네.
너무 빨리 끝나서?
네.
저도요.
네. 또, 그렇죠.
내일이 있으니까. 네, 내일이 있으니까. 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개인 방송 새벽에 하니까 들어오세요. 연지 씨도 가끔 오잖아요.
그냥 켜놓고, 네.
자죠. 제가 시킨 줄 알겠어요.
시키셨잖아요. <laughs>
아이, 그런 말 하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들어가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봐요.